뉴스발전소 긴급속보입니다. 짤방 영상 바로 보실게요.
제가 전라도 출신이라고, 제가 민주당 출신이라고 그 일을 하지 말아야 됩니까? 이런 모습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우리 국민의힘에 신뢰를 안 주는 겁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죽어도 좋습니다. 제 말이 틀리다면 여러분들의 돌팔매를 당당히 맞겠습니다. 지금 저를 죽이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어떤 대한민국 만들고 싶습니까? 우리 국민의힘 어떤 대한민국을 만들고자 합니까? 우리 국민의힘 대한민국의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제 다시 한번 저는 강조드립니다. 대한민국에 괜찮습니다. 네. 네. 아무리 손가락질해도 제가 드린 말씀에는 공감하지 않으실 줄, 공감하실 겁니다. 네. 오늘이 이 혼란의 자리가 오늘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소리 지른다고 이기지 못합니다. 잘 싸운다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이 머리 조아리지 않는 나라를 만들 수 있는 그 정책을 만들어내는 일, 그것이 잘 싸우는 길이고 그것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라고 저 여러분이 뽑아주신 국민의힘 최고위원 양향자 여러분 앞에 외치고 또 외칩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그럴 힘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뉴스발전소 구독과 좋아요는 애국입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